안녕하세요, 셀럽 여러분, 세림입니다. 오늘은 다시 돌아온 집 꾸미기 컨텐츠 2편 짜잔! 앨리스 덕후존 편입니다. 오늘은 안방에 있는, 제일 큰 방에 있는 벽 한 면을 가득 채운 저의 사랑스러운 앨리스 덕후템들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소개시켜드리면서 어떻게 이 존을 꾸몄는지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다 꾸미는 게 완성이 됐는데 하나씩 모으던 거를 원래는 그 큰 장 아시죠? 예전 영상에서 나왔던 그 유리장에 앨리스도 있고 카드캡터도 있고 뭐 마블도 있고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앨리스를 따로 빼왔어요. 일단 저쪽 작은 방에 앨리스 빼고 나머지 정리하는 영상도 잠깐 찍어놨었거든요. 그 영상을 재미로 잠깐 보고 오시죠. 슝. 심스는 여기다 놔야 되는데. 세상 마상 어디에서 어디가 되는지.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어, 들어가! <laughs> 오! 다시 못 빼. 누가 김치찌개 끓여 먹나 봐. 여기 제일 중요하단 말이지.
얘 안 해.
와, 예쁘다. 근데 일단 중요한 건 두 번째는 이거야. 와우. 이런 건 근데 이렇게 놓으면 안 예쁜데. 와, 이거 진짜 이거는 펼쳐놔야 예쁜데 펼쳐놓을 수가 없어가지고. 밑에도 이걸랑요. 근데 이게 다 녹슬어, 이렇게 열어놓으면. 여기도 있고. 이건 어떻게 넣지? 이런 오르골도 있고요. 이렇게 넣고
이등이는?
그걸 밑에다가 정리하는 거지. 아, 그루트 개많아 나.
얘는?
어? 응? 밑에는 조금 비었지만 짠. 예. 그렇게 거기는 정리를 일단은 해놨고 완성되진 못해서 오늘 영상에 다 담지는 못하겠고 오늘은 앨리스 정리한 영상과 자세한 소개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앨리스 정리한 영상도 사실 좀 전에 짧게 촬영을 했어요. 막 마구잡이로 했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정리를 다 했는데 정리를 하는 영상도 잠깐 보고 오시죠. 슝. 자, 저의 모든 앨리스 용품들 다 가지고 왔습니다. 원래 이 공간에 그냥 막 정리해놨었거든요. 웬만치 다 모은 것 같아서 여기 있는 저의 모든 앨리스 컬렉션들을 여기에 정리를 해서 집 벽 한 면을 예쁘게 꾸며볼 겁니다. 막막하네. 일단 짜자리들보다 좀 큰 것들을 놔야 되는데 얘네는 원래도 여기다가 놓긴 했었어. <laughs> 귀엽죠? 요 큰 아이들이 몇 개 있거든요? 요런 거, 요런 거, 아, 요런 거. 이거 진짜 초반에 산 거다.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박스들? 박스들은 bookshelf? 약간 이렇게 원래는 책 쌓아놓는 선반인데 높이 조절할 수 있는 예전에 샀던 요거를 활용해서 여기다가 진열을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얘를 여기다 가져왔거든요. 제일 큰 거를 제일 큰 칸에다가. 오, yes. 이렇게. 제일 좀 무게감 있는 거를 밑에다 이렇게 놓고 요거는 보니까 여기에 쏙 들어가더라고. 이렇게 딱인데?
딱 맞는데?
그다음에 요 앨리스를 맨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고 옆에다가 얘를 놔. 아, 얘를 같이 놓고 싶은데 약간 애매하네. 근데 뭐 이 정도에서 만족? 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예쁘게 놨다고 소문이 날까? 가장 큰 아이템이 일단 이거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끄트머리에 놔야 되겠지?
응, 또 산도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큰 게 요거예요. 요것도 조명기긴 한데 얘는 조명이 빡세게 안 들어와서 얘를 붙여서 놓을지 아니면 양 끝에?
어, 양 끝에 괜찮다.
양 끝에 놓는 게 나을지도? 포인트. 얘 원작에서 겁나 킹 박는 거 아시죠? 앨리스 팬분들은 아실 거예요. 나름 레어한 아이라고.
잘 안 판다.
잘 안 판다고. 이런 거 잘 없다고.
응,
그 다음에 조금 큰 게 요것도 조금 크고 요거 시계. 요거도 조금 큰데 얘가 하얀색이니까 얘 옆에 일단 둬보자. 그리고 얘가 약간 초록색이니까 얘 옆에.
좋은데?
좋은데? 그 다음에 좀 큰 게 얘도 조금 커. 약간 요런 류가 몇 개 있거든? 얘랑 얘. 이렇게 뭔가 나무 깎아서 만든 것 같은 디즈니랜드에서 파는 라인들이 있거든요. 얘네도 좀 큰데 가운데?
오, 좋은데?
오, 좋아 좋아. 그리고 얘도 좀 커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얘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이뻐. 시계도 실제로 되는데 너무 시끄럽게 띵딱딱딱 돌아가가지고 <laughs> 건전지를 빼놨어요. <laughs> 얘를 가운데다가 놓는 거 어때? 약간 그 뭐라 그래? 대칭! 대칭!
대칭, 대칭.
대칭! 가운데다 한번 꼽아볼게. 그리고 느낌을 보자.
이렇게. 어때? 괜찮은데?
괜찮은데?
나머지 애들 어떻게 놓느냐가 좀 관건일 것 같은데.
어.
지금 짜잘한 게 이렇게 많거든요? 얘는 앨리스랑은 상관없지만 앨리스 무드등이라고 치면 나오는 <laughs> 애예요. 얘 이름 자체가 앨리스 무드등인가 봐. 근데 뭔가 이런 것들이랑 좀 잘 어울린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일단 놔보고, 그 다음에 앨리스 애들 여러 가지 큐포스캣이라고 약간 피규어 스토어 가면은 요렇게 좀 눈 크다래가지고 이런 애들이 몇 개 있어요.
일단 놓고.
아, 얘 약간 애매한데? 그 다음에 얘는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얘는 앞에. 헉, 벌써 이뻐!
예뻐.
얘도 큐스포켓이었나? 앉게 할 수 있는 건데 여기다 놔보고, 그 다음에 얘는 가차에서 뽑은 거예요. 이렇게 가차에 들어있었어. 얘는 MS 이렇게?
응.
좋아. 그 다음에 이거는 디즈니랜드 가서 산 것들. 이렇게 놓으면 딱 될 것 같은데?
응.
이렇게 놓고 여기다 차를 놓으면 되겠다. 요거는 각종 앨리스 버전의 토미카들. 귀여워라. 다 했는데? 꽉 찼는데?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두 가지 캐릭터들이에요. 여기다 놓을까? 아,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어때요?
귀여워.
응. 그리고 이런 것들도 있긴 한데 요거는 드링크미. 옛날에 일본 가서 앨리스 인 웬스데이라는 샵에서 구매한 음료수인데 절대 마시면 안 돼요. 유통기한이 5년은 지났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상한 나라 앨리스 북 퍼퓸. 이렇게.
음.
놓기가 좀 애매하네.
아니야, 어.
안 돼! 자룡이 안 돼!
근데,
말 잘 듣는데. <laughs> 지금 이쪽에도 공간이 있긴 하거든요? 내려와. 아니, 좋아하지 말고 <laughs> 내려와.
아, 좋아. <laughs>
내려오세요. 응? 이쪽에도 지금 공간이 있긴 한데 여기다가는 일단 이걸 놓고 싶었어. 이거 여기다 놓으면 너무 잘 어울리죠? 이렇게 여기다 놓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졸업 전시회 때 만든 티팟이거든요. 수제. 같이 놓으면 어떨까? 이렇게 찻잔들. 이것도 제가 만든 것들. 그리고 퍼퓸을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어, 좋다.
좋다 좋다. 이 드링크미만 어떻게 여기에다가 예쁘게 꾸미면 좋을 것 같은데. 좋아. 요것들은 예전에 팝마트에서 판매하는 앨리스 제품들을 언박싱한 영상이 있었는데 거기서 뽑은 것들이에요. 이거는 저 밑에 저기다가 짜르르륵 놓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것부터 놔야지. 모자장수랑 시계토끼랑 요토끼랑 채셔랑 또 채셔랑 이것도 희귀한 잘 없는 하트 여왕. 이건 레알 희귀한 병정들. 그다음에 트위틀디 트위틀덤. 마지막으로 앨리스. 마지막엔 얘도 있고.
딱 맞네.
그리고 얘네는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제 모자장수랑 시계토끼를 제일 좋아하는데 이게 부러졌어요. 이렇게.
안 놓은 거 하나 있다. 아, 이거 진짜 추억인데. 요거는 여기다 이렇게 걸어놓읍시다. Good. 아, 마지막! 이게 뭐냐면 나중에 설명할게요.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오, 마음에 들어. 예, 그렇게 보고 오셨고요. 이 아이들을 어떻게 데려오게 됐는지, 어떤 제품인지, 저의 앨리스 사랑에 대해서 영상을 담아볼까 합니다. 일단 제가 앨리스를 좋아하게 된 시점은 거슬러 올라가서 초등학교 때 제가 앨리스 그 영화, 앨리스 애니메이션을 보고 앨리스에 푹 빠져서 진짜 100번이고 몇 번, 몇백 번이고 돌려봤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앨리스 영화를 보면서 되게 많이 뭐라 해야 되지? Inspired 됐다고 해야 되나? 그때 되게 그거에 감명을 많이 받고 저의 어린 시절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성인이 돼서 이렇게 앨리스 덕후템들을 모으게 되었는데 저의 아주 큰 취미생활이 된 거죠. 그래서 저는 그냥 장난감이나 수집품 정도로 생각하지 않고 거의 이제 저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소중하게 모은 아이템들이고요. 인터넷에서 구매한 것들도 있고 직접 이걸 모으기 시작한 쪽은 디즈니 월드, 디즈니랜드 같은 데서 이제 사다 보니까 이렇게 모으게 된 건데 어디서 샀는지, 가격은 얼마 정도였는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어디 쪽부터 시작할까? 저쪽부터 시작할까요?
이쪽부터?
자, 이쪽부터 오시면은 일단 요거에 걸려있는 요거 걸고 할까요? <laughs> 멋지죠?
멋지네요. 티도 그렇고 아주.
아, 이게 아주 그냥 티셔츠도 이제 인터넷에서 구매를 한 티셔츠고요. 요거는 디즈니랜드에 가면 좀 약간 문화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핀을 모두 이런 줄에다가 꼽고 다녀요. 그래서 Do you want to trade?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어,
그러면은 이거를 원하는 거를 이거 이거 해가지고 바꾸기도 하고 거기 직원들이랑 트레이드하는 시스템도 있어.
우와.
그래서 직원들이 이렇게 자기 여기 주머니나 판 같은 거에다가 그 트레이드용 핀을 이렇게 꺼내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바꿀 수 있는 핀들은 뒤에 이렇게 트레이드용이라고 적혀 있어. 근데 저는 약간 그 소심해가지고 그걸 많이 해보지는 못했고 그냥 디즈니랜드 같은 데 갔을 때마다 사서 모은 핀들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이거 다이애나 아세요? 다이애나? 이거 아시는 분들? 맨 처음에 앨리스 고양이로 나오죠? 뭐 앨리스도 있고 시계토끼도 있고 체셔도 있고 트위틀디 트윌틀덤도 있고 체셔, 하트 여왕, 토끼, 체셔, 그리고 이렇게 티팟에 들어가 있는 귀여운 핀까지. 이게 이제 제가 디즈니랜드를 다니면서 모았던 가장 소중한 추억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을 매길 수 없어요. 다시 디즈니랜드 간다면 다시 이걸 메고 가서 핀 트레이드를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자, 일단 여기를 보시면 요거는 제가 아직도 기억나요. 파리 출장에 갔을 때 파리 백화점, 무슨 백화점이었지?
백화점 이름이 있었는데 몰라, 이름은 기억이 안 나니까 자막으로 찾아서 넣어놓을게요. 백화점에 그 6층인가? 몇 층인지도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거기 올라가면은 디즈니 스토어가 있어요. 거기 디즈니 스토어에 베이비 doll의 존재를 처음 알게 돼서 앨리스 baby doll을 파리에서 무려 사가지고 이렇게 들고 왔다는 그런 추억이 있는 baby doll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판매를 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게 세월의 흔적이 있어요. 보면 되게 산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근데 뜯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잘 보관을 하고 계속해서 저의 장식장 한 켠을 자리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Baby doll 하면은 약간 repainting이 유명하거든요. 이거 지우고 다시 이제 그리는 거야. 근데 그 정도의 솜씨는 없어가지고 차마 그걸 도전하지는 못하고 있는데 언젠가는 앨리스를 내 마음대로 repainting을 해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만은 망칠까봐 차마 그 시기에 하네요. 네, 그렇고 요거는 이제 요게 baby doll이면 요건 classic doll로 나온 지 몇 년 안 됐어요. 요건 약간 바비 인형처럼 돼 있죠? 가격대는 그렇게 높진 않았지만 보자마자 아, 소장해야 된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고 얘랑 이렇게 같이 있으면 세트 느낌으로. 네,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놨다는 거. 요것 같은 경우에 이것도 진짜 산지 오래됐어요. 이것도 디즈니랜드, 제가 기억하기로는 처음 LA에 있는 그 애너하임 디즈니랜드에 가서 산 걸로 기억하는데 진짜 이것도 오래돼가지고 가격을 보니까 15.99달러라고 돼 있네요. 나름 저렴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피규어가 이렇게 6개나 들어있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저렴하고, 이거는 이렇게 생긴 피규어들은 모든 버전으로 다 나와.
많이 안 비싼데?
뭐 라이언킹, 뭐 인어공주, 뭐 하다못해 뭐 스타워즈, 새로 나오면 나오는 것대로 다 나오거든요. 이런 피규어로. 근데 저는 앨리스 버전을 당연히 구매해가지고 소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여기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와, 이거 진짜 예쁘지 않습니까?
진짜 화려하네요.
와, 이거는 제가 직접 디즈니랜드 가서 구매한 건 아니고 코로나 이후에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상해에서 앨리스 70주년 기념으로 나온 인형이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디테일이 장난 없어. 여기 꽃들 있죠? 앨리스 애니메이션 안에 그 꽃들이 노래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거기에 그 꽃들이 그려져 있고 앨리스도 너무나 예쁘게 디테일하게 만들어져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제가 번개장터에서 20만 원대인가?
비싸네요.
아, 이 정도면 싸죠. 20만 원이면.
원래 얼마예요?
몰라요. <laughs> 뭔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퀄리티에 크기가 이만한데 20만 원대면은 완전 개이득 아닙니까? 인형류 중에서는 그래도 꽤나 소장 가치가 높은 아이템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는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에요. 미치광이 모자 아저씨랑 앨리스가 이렇게 티파티 하는 장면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인데 생일 아닌 날을 축하하는 생일 파티예요. 그 노래가 나오거든요. 너의 unbirthday를 축하한다. 너 오늘 생일이야? 아닌데? 그럼 축하해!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어서 이것도 이렇게 앨리스랑 모자 장수랑 앨리스는 인형으로 여기는 약간 피규어로 들어가 있죠? 이거는 제가 신도림 전자상가
테크노마트?
테크노마트 지하 1층에 가시면은 그 가차샵도 있고 피규어샵도 있고 많거든요. 거기 관심 많으신 분들은 구경 가시길 바랍니다. 진짜 재밌어요. 거기 가서 제가 사온 한 9만 원 정도에 사왔던 제품입니다. 아, 여기에 겨울잠 쥐 라고 겨울잠을 자는 쥐가 들은 티팟도 들어있네요. 네, 그 다음 이제 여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좀 큰 아이템들이 눈에 띄죠? 이 제품.
이게 진짜 예뻐요.
이게 진짜 예쁘다고 생각이 드는 게 불을 켜봐야 또 알 수 있습니다. 불을 제가 한번 켜볼게요. 짠! 와우! 여기에 이렇게 체셔가 은은하게 딱 빛이 나는 게 진짜 너무 예뻐요. 요거는 블로그 마켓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제가 직접 한 2달? 3달 기다려서 받은 거예요. 가격대가 꽤나 있었고요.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여기 전체 무드를 위해서 꼭 구매를 해야 했던 아이템. 여기 디테일이 일단 엄청나고 여기로 위에 와보세요. 여기 아까 그 겨울잠 쥐가 위에 딱 있고 밑에는 막 티팟이랑 컵이랑 앨리스, 모자장수, 토끼뿐만 아니라 이 애벌레 아시죠? 이렇게 디테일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요걸 주축으로 여기에 쫙 이렇게 있고 여기 조명, 이 조명도 안 소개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중고로 구매를 했습니다. 중고로 번개마켓에서 구매를 했고 이것도 가격대가 꽤 있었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 디테일이 장난 없어요. 얘도. 자세히 보여주시면 여기 토끼, 여기 토끼랑 요 모자장수 모자랑 모자장수랑 그 미친 토끼랑 앨리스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틀면은 조명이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거의 티가 안 나요. 지금 약해가지고 배터리가 거의 다 됐는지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이것도 조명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네가 봤을 때 이 조명이랑 저 조명이랑 중에 뭐가 더 예뻐?
당연히 얘지.
아 진짜? 근데 난 이것도 장난 없다고 생각해. 약간 샹들리에 같잖아.
그래서 약간 조금 촌스러운데 얘는 예뻐.
촌스럽다고?
얘는 별로 감흥 없어.
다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야. <laughs> 네, 그렇습니다. 조명 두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를 장식하고 있는 요 시계, 요 시계도 디테일 진짜 장난 없어요. 가까이서 보여주시면 여기 밑에 트위틀디 트위틀덤이 흔들리고 있고 요 문, 그리고 여기 oyster들이랑 체셔, 꽃, 조금 킹받는 꽃들, 여기 왜 그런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앨리스, 모자장수, 미친 토끼, 토끼, 여기 모자까지, 여기 날아다니는 빵 나비까지. 얘도 번개마켓에서 <laughs> 중고로 구매를 했습니다. 산 가격대는 제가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그 다음 얘도 조명이거든요. 여기 불이 들어와요. 이 밑에 불 이렇게 키면은 배터리가 나갔네요. 여기 빨간색으로 빛이 들어오는데 앨리스가 이 병정들 만나서 같이 하얀 장미를 빨간색으로 칠하는 장면 묘사돼 있는데 테크노마트 지하 1층에서 같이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 이 제품, 이거는 돌아가요. 요거는 무려 예전에 디즈니 월드에서 구매를 했던 아이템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모자 장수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안 살 수가 없는 스노우볼이었어요. 진짜 귀엽죠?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 디즈니가 적혀있는데 이것도 디즈니랜드에서 구매했던 그 오너먼트였는데 여기 앞에는 앨리스랑 꽃들이 있고 뒤에는 진짜 앨리스 보신 분들은 아실 꽃들의 꽃, 정말 예쁜 백장미 선생님이 묘사되어 있는 그런 오너먼트입니다. 그리고 짐슈어 라인인데 이 티파티랑 책 모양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들어오는 길이랑 티파티 장면이 아주 잘 묘사가 돼 있죠. 이렇게 나무로 깎은 듯한 디테일, 얘도 약간 나무로 깎은 듯한 디테일. 요거는 이제 번개마트에서 제가 10만 원 정도의 중고 거래를 해가지고 구매를 한 아이템이고, 얘가 또 추억이 깃들어 있는 아이템인데 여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디테일이 장난 없어요. 얼굴도 되게 예쁘게 묘사돼 있고 이것도 디즈니 월드, 플로리다에 있는 디즈니 월드에서 구매를 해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얘랑 같이 놓으면은 짐슈어 라인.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요 쪼마니들은 토미카라고 해가지고 일본의 차 피규어? 차 모양 그 장난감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하나씩, 이건 체셔 앨리스, 이것도 앨리스인데 약간 미니 모양 그려져 있는 앨리스, 이것도 앨리스 차. 이렇게 앨리스 콜라보 된 토미카 보일 때마다 한 개씩 사모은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큐포스켓 피규어예요. 그냥 네이버에 큐포스켓 피규어 앨리스라고 검색하시면 아마 많이 나올 아이고, 얘네들도 거의 다 인터넷에서 구매를 한 아이템들입니다. 얘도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고 얘도 아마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던지 아니면은 피규어 샵에서 구매를 했던지 그랬던 것 같은데 얘 출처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그리고 요거는 그 나머지 공주들 라인이 다 있는 가챠 볼에서 뽑은 가챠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여기 쭈루룩 보시면 쭈루루루루루루루루루룩 요것들은 팝마트라는 쇼핑몰인가 거기서 앨리스 피규어 그 뽑기 이렇게 상자에 이렇게 들어있어가지고 뽑는 그거 있잖아요. 그 랜덤 뽑기를 한 개에 11,000원에 판매를 한정으로 했었는데 한 박스를 구매해서 그때 제가 언박싱을 했었죠. 그래서 너무 귀여운 아이들입니다. 이 밑에 쫙 났어요. 그 다음에 얘도 번개마켓에서 <laughs> 제가 중고로 구매한 시계예요. 근데 이것도 디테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고이 모셔왔습니다. 여기 다이애나가 잠들어 있어요. 엄청 많이 열심히 모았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소개하니까 별로 없는 느낌? 나만 그래?
응, 많은데요?
<laughs> 별로 없는데?
이게 충분히 많아요.
더 모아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약간 모으는 걸 조금 자제하고 있거든요. 나름. <laughs> 그리고 여기 밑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베어브릭 아시죠? 이렇게 생긴 베어브릭. 그거를 이제 하얀 토끼랑 체셔 모양으로 콜라보한 거를 중고나라에서 중고거래로 한 개당 10만 원대 초반? 초중반대에 구매를 했어요. 14만 원 정도에 한 개당 구매를 한 것 같아요. 베어브릭이 워낙 원래 좀 가격이 있는 친구들인데 나름 저렴하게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다 저는 뜯어가지고 어차피 전시할 계획이었기 때문에 뜯어가지고 이렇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오이스터는 중고나라에서 구매를 했고 요 모자 장수는 디즈니 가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 다음 이쪽으로 와보시면 요 플레이트 같은 경우, 와!
얘가 지금 부러져가지고. 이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도 너무 좀 빈티지하고 예쁘죠? 이것도 번개마켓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것들은 어디서 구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특히 이 모자 장수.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거는 이상한 나라 앨리스 북 퍼퓸인데 중고로 구매를 했는데 뭔가 냄새는 별로. 어차피 뿌릴 용도가 아니라 이렇게 장식할 용도이기 때문에. 그리고 옆에 요 티팟이랑 요 찻잔들은 제가 4학년 때 졸업 전시를 할 때 만들었던 것들 중에 일부입니다. 버리기가 좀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와가지고 계속 전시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옆에 보시면 Eat me, 여기 옆에는 Drink me 이렇게 금박으로 적었어요. 실제 사용하지는 않고 이것도 전시용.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 요거는 앨리스 책 모양이잖아요. 바로 저금통이에요. 하지만 저금을 했네? 잠깐만. 돈이 들어있어요. 어머, 외국 돈이네?
꽤나 큰 돈이 들어있는데?
10달러. 지금 30달러 발견했고요. 20 홍콩 달러. 홍콩 돈이랑 미국 돈이 들어있네요. 이것도 옛날에 뭔가 알라딘? 이런 데서 이런 굿즈 많이 나오는 거 아시죠? 알라딘에서 뭐 사고 이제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 가구는 제가 예전 집에서부터 계속 갖고 있던 벽난로 모양 전시대인데 이거 정보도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여기 공간을 위해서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 이거랑 이거 선반 이렇게 딱 올려놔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그냥 뭔가 허전해가지고 이 색깔이랑 같이 맞춰서 walnut 색상으로 주문을 했는데 인테리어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안에다가 포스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좀 진짜 창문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저의 한 면을 차지하고 있는 앨리스 존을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봤고요. 집 꾸미기 시리즈는 아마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것들로 테마를 잡아서 또 돌아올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